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Zebeer 비즈니스 캐주얼 초경량 백팩은 가성비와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복장에 잘 어울리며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적입니다. 4위입니다. 템클 데일리 백팩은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학생과 여행에 완벽합니다. 귀여운 오리 키링도 포인트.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퀄리티로 추천해요. 3위입니다. 벤쿠쿠 캐주얼 초경량 백팩 MP58은 가벼운 무게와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방수 기능과 심플한 디자인도 매력적이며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애드에딧 모르딕 백팩은 실용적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노트북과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착용감도 우수해 만족스러워요. 1위입니다. 로빈홈즈 캐주얼 초경량 방수 백팩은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 넉넉한 수납 공간과 방수 기능으로 실용적입니다. 일상부터 여행까지 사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이에요.